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캘리그래피라 가지고 등급도 최고 등급인 거죠?
네, 맞습니다. 캘리그래피 최상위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디 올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차량이고요.
네. 네.
등급은 최상위 등급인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3년식 10월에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약 36,000km 정도 주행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이 차량도 사고 유무 없이 깔끔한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누수 불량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무사고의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 지금 사실 연식이 정말 얼마 안 됐어요.
<clears throat>
한 2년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가장 좋은 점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싼타페는 사실 가솔린 차량이거든요.
네.
가솔린 차량과 하이브리드의 또 극적인 장단점이 있으니까 하이브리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차량을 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캘리그라피다 보니까 기본 옵션이 또 많잖아요. 좀 어떤 옵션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에 추가된 옵션이 있는데요. 한 4가지 정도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빌트인 캠 2 들어가 있고요.
네.
dual wide 선루프 들어가 있고 현대 스마트센스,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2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 센스 들어가면은 이제 전방 추돌이라든지 후추파 충돌이라든지 뭐 smart cruise control 이런 안전 사양은 그냥 풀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가 있으면 혹시 원격 그거 되나요?
네, 맞아요. 네.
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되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이제 버튼으로 쫙 차 뺐다가 <laughs> 짐 싣고 쫙 넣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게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싼타페랑 또 가장 다른 점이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습니다.
쫙, 네. 네.
나중에 가솔린은 없죠.
선루프 없고요. 이 차량은 그 대신 그 차량에 다른 게 6인승이고 제 차는 5인승.
네.
네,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내부에 한번 탑승을 하셔서 썬루프랑 이제 6인승, 5인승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우리 과장님은 1열에 탑승하셔가지고 감독님께 좀 설명을 드리고, 저는 이 차량이 6인승이시라는 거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오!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1열에는 이제 운전석엔 그 이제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우. 네. 오.
이 차량을 시동 켜서 한번 보여드리면,
<gasps> 와, 차가 너무 깨끗한데요?
네, 일단 뭐 신차급이다 보니까 워낙 깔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디지털 룸미러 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이거 과장님 차도 이거 있다던데?
같아요. 제 차요?
아니었어요?
있어요. 있어요.
맞죠? <laughs> 저희 지난주에 천안 방송할 때 요거 있다고 그날 방송해주신 과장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네. 네. 네네.
도윤 과장님 차에 이거 있다고.
아, 진짜요? 아, 진짜 전 있습니다. 아, 예, 저는 요거 있어가지고, 예, 요게 있어야 이제 눈부심 방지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안전사양은 뭐 차선 이탈이랑 스마트 크루즈는 요즘에 다 기본적이다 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열선이나 통풍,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laughs> 네. 어머. 이야.
문 열려 있어서 around view까지 다 깔끔하잖아요, 카메라가.
본인 차라서 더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깜빡이 틀면 이제 또 카메라도 나오고 이렇게.
아니, 지난 시간에도 산타페 보고 저희가 또 감동했던 게, 아니 무선 충전을 이렇게 두 개나 주는 혜자차가 어딨냐면서, 여기 보시면 운전석이랑 보조석이 두 분이서 싸우지 않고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무선 충전이 두 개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넉넉한 사이즈 보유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만 약간 그 이제 따로 싸제로 여기 올려둘 수 있는 콘솔 박스 같은 거 하면 여기서 그냥 시네마 각이잖아요.
네. 맞아. 네, 맞아요. 네.
과자랑 팝콘 먹으면서 차 안에서도 데이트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2열에 왜 와 있었냐면 뒤에 보여드릴 차는 5인승이고 이 차량은 6인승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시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일단 2열은 각자 독립좌석으로 앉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3열은 이렇게 붙어 있긴 한데, 사실 이제 이게 6인승이다 보니까 6분이 다 끼어 앉지 않아도 좀 편안하게 넓게 앉으실 수 있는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여기서 충분히 다니실 수 있는 통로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2열에 제가 좋아하는 수동 선커튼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버튼 보니까 그것도 있네요.
네.
요거 통풍.
열선 시트.
아, 한결같이 틀리네요.
열선 시트. 예. 아, 예, 예, 열선 시트.
단 한 번도 맞춘 적이 없거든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열선 시트.
<laughs> 네, 열선 시트까지 2열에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2열, 3열에 앉는 사람들은 아, 더워, 아, 추워 하지 않으셔도 요즘 이렇게 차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음료수까지 생수 하나, 아메리카노 하나 <laughs> 이렇게 꼽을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난주에 방송할 때 그 얘기했어요. 산타페가 이렇게 좋았냐고.
아, 맞아요. 근데 이제 6인승만의 또 다른 게 relaxation 시트가 돼서 뒷좌석 이제 보시면 relaxation 시트가 돼서 이렇게 하면은 버튼 누르면 relaxation 시트로 일단 올라온다.
네. 어떤 거요? 어머나. <gasps> 와, 그거 같다.
아, 예.
고속버스 탈 때 좀 더 비싸면 뭔지 알죠?
아, 무슨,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프리미엄 탈 때.
프리미엄 버스, 네.
야, 그런 느낌까지.
그런 느낌. 네, 네.
이 정도면 이제 뭐 연예인분들이나 약간 행사 가실 때 스케줄 가실 때도 산타페 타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연비도 좋고, 이제 동급 대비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훨씬 더 이제 공간감이 훨씬 더 많이 더, 6인승이다 보니까 장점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네. 장점이 많다. 일단 하이브리드니까 연비 절감될 거고, 6인승이고 썬루프가 있는 우리 디 올뉴 산타페 4,450만 원의 최고 등급으로 보여드렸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옆에 있습니다.